올해는 한국과 일본이 수교한 지 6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충청북도는 일본 야마나시현과 자매 도시로 교류하고 있는데요. 일본의 대표 문화유산을 충북에서 볼 수 있는 특별전이 국립청주박물관에서 시작됐습니다. 문화가 K 민수아 기자가 소개합니다.
푸른색 파도가 물보라를 일으키고 하얗게 부서지는 파도 뒤로는 눈 덮인 후지산이 보입니다. 일본 여권에도 쓰인 이 그림, 작가 가쓰시카 호쿠사이의 대표적인 우키요에 작품입니다. 목판화의 일종인 우키요에는 에도 시대의 대표 풍속화로 19세기 고흐와 모네 등 유럽 작가들의 화풍까지 영향을 줬습니다. 일본의 신석기 시대를 일컫는 조몬 시대 토기들도 청주에 왔습니다. 야츠가타케 산에서 출토된 토기들은 뱀과 도롱뇽, 뿔 모양 등 독창적인 곡선 장식을 뽐냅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 60년을 맞아 국립청주박물관과 야마나시 현립박물관이 기획한 특별전입니다. 야마나시현을 대표하는 소장품 130여 점이 전시됐습니다.
日本の中でも重要な縄文人の宝として重要文化財という美術的にもクオリティが高いので、豊かな人生を昔の人も送ってたんだろうなってことがわかると思います。
이번 전시는 2008년부터 이어져 온 두 기관의 학술 교류로 이루어진 결실이기도 합니다. 주요 유물은 일부 기관에만 진품이 전시돼 관람객들의 발길을 재촉하고 있습니다.
아, 나도 한번 야마나시에 가서 이러한 풍경과 광경들을 보고 싶고 거기에 이런 문화유산이 있었다라는 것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다면 조금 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가깝고도 먼 나라, 일본의 삶과 예술, 문화와 고유의 미의식을 충북에 전하는 이번 전시는 오는 12월 28일까지 이어집니다. KBS 뉴스 민수아입니다.